정규 1집이 가장 중요하잖아요.
그죠?
그리고 저희가 또 버스터 리드에서 버스터즈로 바뀌면서 저희의 새로운 이미지와 또 저희들의 음악성을 많이 표현하고 싶었고, 저희 5명이서 좀 머리를 맞대고 좀 우리 음악에 대해서 연구도 많이 했고, 또 그걸 표현할 수 있는 연습도 많이 했고, 또 녹음도 아쉬움 없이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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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사실 이제 좀 아무래도 그룹명을 좀 이제 바꾸긴 했습니다만은 좀 정규 앨범이잖아요.
예.
제가 알기로는 11곡이 이제 신곡이 수록돼 있고 4곡이 이제 예전에 발표했던 곡이 이게 좀 플러스가 돼서 총 15곡이 담겨 있습니다.
네. 예.
사실 뭐 요즘 락밴드로서 이렇게 정규 앨범을 내는 추세가 요즘 좀 이게 좀 약간 좀 어떻게 보면은 좀 도전일 수도 있는 그런 시기인데 굳이 이제 이름도 바꾸고 이제 새롭게 또 출발하는 마당에서 좀 조금은 쉽게 갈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. 뭐 디지털 싱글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발표해서 쉽게 갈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굳이 정규 앨범을 혹시 고집을 했던 건가요? 아니면은 뭐 좀 멤버분들의 뭐 꿈이라든가 뭐 그런 것이었을까요?
일단은 저희가 이제 수산업에서 일을 할 때도 항상 저희끼리 얘기를 했던 게, 아, 우리가 이렇게 바쁜데 우리 꿈을 펼쳐나가는데 우리가 좋아하는 아티스트 뮤지션들처럼 좀 우리만의 정규 1집을 가지고 싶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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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리고 또 멤버 5명이 또 색깔이 다 다르거든요. 아무래도 성격이 다 다르고 음악성도 다 달라요.
네, 네,
그래서 이제 싸우지 않고 저희가 어떻게 하면은 조화롭게 저희의 음악을 표현할 수 있을까 이렇게 고민했더니, 그러면 곡을 다 넣으면 되잖아.
음. 아,
네, 앨범 하나에다 다 넣으면 되잖아. 이런 의견이 나와서 그래 한번 해보지 뭐 이렇게 해서 좀 저희가 정규 앨범을 이렇게 발매를 하게 된 것 같아요.
예, 예. 그 멤버분들이 각각 다 이렇게 만든 곡들이 전부 다 이제 수록이 되어 있는 거군요.
네, 네, 네.
아, 그렇군요. 그럼 그 전까지.